자, 최근 영상 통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기적으로 월요일, 화요일장까지는 기본적인 상승 추세 이어지다가 화요일 저녁 그리고 수요일 오전부터 시작해가지고 눈치 보기 장세가 펼쳐질 것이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CPI 지표 발표와 더불어가지고 FOMC 의사록까지도 겹쳐있기 때문에 최근 기본적인 추세 지표 살펴봤을 때 오히려 이에 따른 기대감으로 단기 매수세가 들어온 모습이고, 다만 여전히 해당 지표 발표에 대한 불확실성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발표 전에는 어쩔 수 없이 눈치 보기 장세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거시경제 상황 이슈들과 더불어 가지고 이에 따른 코인 시장 내부 이슈, 그리고 최근에 영상 통해서 말씀드렸던 펀디엑스 상당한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상황이죠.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급등이 예상되는 알트코인 종목에 대한 선정까지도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먼저 최근에 영상 통해서 기본적인 매수 타점 제시해드리면서 20% 이상의 단기 수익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고, 어제 영상에서 한 번 더 말씀드렸죠. 해당 전고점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재차 1000원대 중반 라인까지 돌파 시도할 거다. 오늘 시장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강력한 수익 안겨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수익 보신 구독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수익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대해서 이번 주 수요일 바로 하루 남았습니다. CPI 결과 발표를 앞둔 상황에서의 현재 코인 시장 흐름 자체가 오히려 결과에 대한 기대감이 자리 잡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현재 비트코인 기준 1억 라인 돌파 이후에 기본적인 박스권 고점 상단에서 횡보 중에 있는 것은 맞지만 오늘 기준으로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불과 10일 정도를 앞두고 있고 이에 따른 가격 상승까지도 기대가 가능합니다. 적으로 봤을 때 수요일 CPI 지표 발표 그리고 목요일 새벽에 앞두고 있는 FOMC 회의록 공개라든지 해당 두 가지 지표가 앞으로의 투자 시장 방향을 가를 수 있는 중요한 지표가 될 것으로 보이고, 다만 최근 발표 추이라든지 인플레이션 둔화세와 더불어가지고 미국 연준 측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 차례 정도 금리 인하를 단행하겠다라고 언급이 나온 바가 있었기 때문에 따른 기대감으로 인한 매수세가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것들이 비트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최근에 한 달 전에도 1억 라인에 대한 돌파가 있었죠. 그리고 나서 9천만 원 라인에서 단기 고점권에서 횡보하다가 지금 현재 다시 한번 1억을 돌파를 했는데, 기본적인 on-chain 지표상으로 살펴봤을 때 비트코인 기준으로 거래소에서 개인 지갑으로 이체가 되면서 거래소 내 비트코인 고갈 현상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거래소에서 개인 월렛으로의 이체 자체가 투자자들이 장기 투자를 위해서 당분간 매도 의향이 없는 경우 개인 지갑으로 이체하고 나서 그대로 보유를 하다 보니까 이에 따른 공급량이 감소된다든지 보유 심리가 증가되면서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는데요. 즉 비트코인의 대규모 이체로 인해 가지고 품귀 현상이 발생 중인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고, 3월부터 시작해가지고 거래소에서 개인 월렛으로서 빠져나간 물량이 무려 11만 1000개 규모입니다. 한화로는 11조 원에 달할 정도로 천문학적인 물량인데요.
결과적으로 현재 비트코인 개인 투자자 물량들 자체가 개인 지갑으로 빠져나가면서 장기 투자 관점에 진입을 하다 보니까 공급량이 달리고 이에 따른 가격 상승이 촉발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이번에 긴급 속보로서 발표된 내용이 중국 대형 자산운용사들 측에서요, 홍콩에 대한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베스트 펀드 그리고 서던 펀드를 비롯해가지고 홍콩 거래소 해시키 측과 협력을 해가지고 홍콩 증권선물위원회 SFC 측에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신청을 완료를 했다라고 하고 현재 승인을 대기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본격적으로 승인이 되는 경우 가상화폐 시장에 대한 중국의 기본적인 입장 변화를 볼 수가 있는데, 홍콩 ETF 시장이 활성화되고 중국발 자금이 홍콩으로 본격적으로 유입된다? 그렇다면 결국에는 중국 자금이 시장에 진출을 하는 거고요. 이에 따른 신규 매수세가 강력하게 유입이 되면서 당연히 2차 폭등장이 형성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현재 미국발 비트코인 현물 ETF 추세를 살펴봤을 때 승인하고 나서 현재 누적 보유 비트코인 보유량이 52만 개 수준이거든요. 블랙록의 IBIT가 26만 개, 피델리티 측의 FBTC가 15만 개를 포함해가지고 전체 시장 공급량의 무려 2.59% 수준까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것들이 홍콩에서도 누적 보유량을 따라가게 된다면은 당연히 미국발 자금, 홍콩발 자금, 중국발 자금까지도 겹치면서 이에 따른 비트코인 누적 보유량 자체가 올라가고, 그렇다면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공급량 자체는 달릴 수밖에 없겠죠. 반면에 지속적으로 수요는 증가하면서 이에 따른 가격 상승이 당연히 예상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결과적으로 2024년 최소 비트코인 기준 1억 5천만 원 라인까지의 돌파 시도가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함에 있어서 절대로 급하게 하지 마시고 무조건적으로 two track 전략, 한마디로 일부 비중에 대해서는 장기 투자, 나머지 비중에서는 단기 투자 나눠가지고 포트폴리오 계좌 관리를 할 줄 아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장기 투자 비중에서 비트코인이 포함이 되셔야 되는 거고요. 특히나 저희 채널 차원에서도 단기 급등 예상되는 alt 종목뿐만 아니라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단기 방향성 그리고 장기 방향성까지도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단기 급등 예상되는 alt 종목에 대한 선정까지도 지금 바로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선정드릴 종목은 하이파이라는 종목입니다. 최근에 강력한 매집봉 이후에 조정을 보여줬지만 상승 추세를 벗어나지 않는 눌림목 라인에서 이렇게 딱딱 반등이 나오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요, 다시 한번 재차 전고점 라인 돌파하면서 올라가는 상승 추세와 더불어 가지고 맞고 떨어지는 전고점 라인에서의 삼각 수렴 패턴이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가 1750원 라인 대비했을 때 최소 2000원 라인에 대한 돌파 시도가 예상이 된다. 그렇다면 10% 정도만 안전하게 수익 실현하시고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떨어지는 경우는 매도 타임 말씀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오늘의 기본적인 종목 선정과 단기 목표 타점까지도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최근에 저희 쪽 채널 쪽으로 문의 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 제가 직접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인데, 누구나 코인 투자에서 수익을 내고 싶은 마음 자체는 다 똑같으실 겁니다. 우리가 돈 벌고자 투자로서 수익을 내고자 투자를 하는 거지 손실 보고자 하는 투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분명 제가 지금 영상을 촬영하면서도 현재 영상에 대한 업로드를 드리는 이 채널에 대해서 시청하시는 이유, 역시 마찬가지로 업비트로서만 현물 매매로서만 안전하게 포트폴리오 운영하시기를 간곡하게 바라는 마음에 대해서 절대로 선물 투자하지 마셔라, 항상 영상마다 강조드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만큼 중요성을 깨달으시고 이렇게 원칙 매매로서의 꾸준한 수익 지속적으로 쌓아나가시면서 1년 농사 짓는 것을 항상 응원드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결국에는 이런 구독자분들께서는 매번 저희 쪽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앞으로 코인 투자 시장의 기본적인 방향성을 찾기 위함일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마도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는 업비트 위주의 현물 매매로서 하셔야 된다는 것을 이제는 분명히 깨달으셨겠지만 원칙 매매에 대해서 습관화한다는 게 사실상 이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닐 겁니다. 항상 매수와 동시에 목표가 걸어놓으시고 수익 실현에 대해서 1순위로 생각을 하면서 투자 매매를 하신다는 게요. 근데 욕심적인 부분도 컨트롤까지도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꾸준하게 원칙 매매를 하시는 게 당연히 어려우실 수밖에 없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분명한 건요, 안 하면은 절대적으로 바뀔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간단하게 예시만 들어서 설명을 드려본다라고 하더라도 누구나 로또 복권에 대해서 1등이 당첨됐으면 하는 마음은 모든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신기한 것은 실제로 로또 복권은 사지도 않으면서 나도 1등에 당첨됐으면 좋겠다, 1등에 당첨되면 뭘 해야 되지, 이런 계획들은 누구나 많이 해봤을 겁니다. 당연히 계획을 해보시고 상상을 하는 거는 좋은 일일 수밖에 없고 잘못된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요, 계획이라는 거는 누구나 다 합니다. 하지만 이 계획에 대해서 실천으로 직접 이행하기까지에는 분명히 10명 중에 2명 정도 사람들이 할까 말까예요. 그렇기 때문에 원칙 매매라는 것이 정말로 어렵다면 어렵고 쉽다면 쉬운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하루에 1% 정도씩만 수익이 나와도 이게 한 달이 쌓이고 1년이 쌓이면요, 절대로 작은 수익이 아닙니다. 복리의 마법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미 우리 구독자분들은 머리로는 알고 계세요. 근데 그 누구도 내가 어떤 코인을 매수했을 때 1% 수익 구간에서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더 상승할 거야, 이런 기대감으로 인해 가지고 10%, 30%까지 수익을 보고 있음에도 결국에 욕심내다가 안 팔고 결국에 본전권으로 떨어지거나 손실 보고 판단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내가 수익 봤어야 되는 수익금도 손해겠지만 손절하면서 나오는 손실금까지 이중 손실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게다가 여기서 날려먹은 기회비용 시간까지도 더해봤을 때 정말로 반드시 고쳐야 되는 안 좋은 투자 습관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이렇게 정보방에서 기본적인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를 알려드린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매도에 대한 것들을 습관화하기가 정말 어렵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미리미리 안내드린 목표가에 대해서 매도 걸어 놓으셔라. 무조건 팔고 나오셔라. 내가 벚꽃 구경을 가거나 근무를 하고 있거나 잠을 자고 있거나 밥을 먹고 있거나 소중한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도 그냥 생각하지 말고 목표가에 미리 걸어놓는 경우에는 자동으로 매도가 되면서 수익금이 쌓여 나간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는 당연한 거고요. 반드시 수익 실현에 대한 습관화가 될 줄 아셔야 돼요. 이거 지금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더 상승하는 거 아니나, 이 고민을 하는 순간 아마 그 고민 중에 떨어진 경우를 분명히 많이 느끼셨을 겁니다. 제가 오늘 매도에 대해서 이렇게 중점적으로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도 코인 투자에 대해서 매도를 못하면 수익 실현을 못합니다. 매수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어떻게든 매수는 하는데 매도를 못하기 때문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아쉬움이 남으셨을 거고, 이런 아쉬움들이 중첩이 되다 보니까 대표적인 게 리플코인이죠. 이번에 상승했다가 또 하락하고 그러다 보니까 리또속이네 뭐네 1년, 2년, 3년 이렇게 장기 보유하게 되고, 많은 구독자분들이 리플코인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정작 수익 실현한 기억이 별로 없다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영상에서도 매번 귀에 피가 나도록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리플 같은 경우는요, 단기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수익 구간이 도달하면은 매도를 하셔야 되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나서 내 것으로 만들었다가 하락하고 떨어지고 저점 눌림목 주면은 그때 다시 매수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영상 통해서 모니터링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코인 시장 불장 왔을 때 결국에 리플코인 매도 못하셨죠? 계속 보유하고 계시죠? 남들 분명히 수익 보고 나왔는데 리플만 제자리 걸음 분명히 반복하셨을 겁니다. 이런 것들이 두 번, 세 번, 네 번 반복되고 쌓이다 보면요, 결국에 코인 투자 시장에서 수익을 내는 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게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저라면요, 차라리 그냥 단기 고점에 찍었을 때 거기서 팔고 나오거나 아니면 미리 목표가 설정해가지고 거기서 자동으로 매도가 체결됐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온 현금 비중 예수금으로서 다른 종목 단타 종목 들어가거나 아니면 현금 가지고 있다가 하락장에서 반등장 초입 구간 이때 공격적으로 매매해가지고 3%, 5%, 10% 수익 보고 또 나오시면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영상 통해서 지속적으로 강조를 드리고 있는 내용인 거고, 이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서 코인 투자를 지금 시작했던 이유, 기본적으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 시작을 하셨을 텐데 천년 만년 리플 코인만 들고 가다가 코인 계속 모아만 나가려고 결국에 죽을 때까지 평생 보유하다가 손자 물려줄 거 아니시잖아요. 적어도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면은 리플 코인 뭐 이번에 상승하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반복을 하지 마시고 진심으로 냉정하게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역시 마찬가지예요. 리플 코인에 대해서 결국에는 엄청나게 큰 상승이 나와줄 거다 믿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하지만 저는 리플 코인으로서 수익을 보기 위한 관점으로 접근을 하지, 이게 천년만년 리플 모아가면서 계속 보유만 하고 있어라 절대로 이렇게 말씀 안 드립니다. 나에게 도움이 되는 코인 투자 매매가 진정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어떤 방향인지 한 번 더 냉철하게 고민해보는 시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항상 응원 도움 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운영 중에 있는 정보 커뮤니티에서는요, 기본적인 실시간 속보라든지 여러가지 이슈 호재 같은 것들 종목 선정부터 시작해가지고 매수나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실시간 브리핑 공지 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영상 하단에 있는 댓글창 있습니다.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 입장에 대한 도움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인 정보 커뮤니티에 입장하기 위한 기본적인 신청 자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신청하시기 전에 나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이 맞는지, 내가 추구하는 투자 매매에 대한 방향성과 살펴봤을 때 잘 생각을 해보시고 신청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절대적으로 업비트로만 현물 매매로만 비중조절 원칙 매매로서만 운영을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 이외의 모든 타 거래소에 대해서는 상담이나 설명조차도 드리지 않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몰빵, 한방주의, 인생 역전이다 뭐 이런 식의 불나방 매매는 절대적으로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꾸준함으로써 길게 보실 분들께서만 신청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코인 매수해가지고 50%, 100% 이런 식의 수익 벌겠다는 마인드로 하시는 분들은 저희 쪽과는 맞지가 않기 때문에 50%의 수익을 얻고자 하는 건요, 반대로 50%의 손실 볼 각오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이 귀한 것처럼 제 시간도 마찬가지로 귀합니다. 단순하게 던져보기식 정보방 문의로서 한 분이 입장을 하시게 되면 정말로 필요로 하고 계시는 다른 분이 입장을 못 하시기 때문에 진정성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 가실 분들만 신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희 채널 쪽으로 궁금증 남겨주시는 분들이 정보방에 대한 입장을 원하시는데 입장 신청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간단하게 안내 설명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컴퓨터 PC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정보방 신청 혹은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저희가 직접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해놓은 해당 링크를 클릭하셔서 접속하셔도 되고, 단순하게 댓글창에서 보이시는 010-5627-3403 번호로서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링크를 클릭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성함이나 전화번호만 남겨주셔도 되고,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라든지 문의하고 싶으신 내용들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짱 안내 설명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모바일 버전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사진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해당 댓글창을 클릭을 해보시면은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시켜놓은 정보방 신청을 누르시고 모바일에서도 이렇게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는 기본적인 폼이 뜨기 때문에 방금 보여드렸던 PC 버전과 동일하게 신청을 주시면 됩니다. 해당 링크를 통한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010-5627-3403 번호로서 연락을 주시면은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같은 경우는 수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오면서 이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시장 상황이 좋든 안 좋든, 그리고 보합권이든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전혀 상관없이 업비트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올 수 있었던 이유는 그만큼 비중조절 원칙 매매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탕 크게 해가지고 인생 역전 노려보려는 허황된 수익률이 아니라 꾸준하게 쌓아올린 성은 절대로 쉽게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항상 업비트 현물로서만 안전하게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영상 시청하시면서 반드시 명심해주고 시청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로 업비트 이외 거래소는 절대로 추천 상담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두 번째, 모든 투자에 있어서 100%는 없습니다. 손실보상 확실한 거 절대 없습니다. 세 번째, 내 계좌를 캡처해서 보내거나 내 정보, 내 투자금을 보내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네 번째, 고위험 선물 매매 조심하시고 안전하게 꾸준한 원칙 매매로만 운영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위의 내용 이외에 다른 설명을 한다면은 지금 시청하고 계신 저희 채널이 절대 아니라는 거를 반드시 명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제가 직접 운영 도움 드리고 있는 정보 커뮤니티 방에서는 항상 안전하고 꾸준한 원칙 매매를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기본적인 매매에 대해서는 항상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되는 거고요. 내 계좌를 캡처해서 보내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업비트 이외의 거래소는 반드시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하이 리스크로서 수십 퍼센트, 수백 퍼센트 수익으로서 현혹하는 일이 있다면은 이런 부분들 일단 의심하고 보셔야 됩니다. 네 번째, 선물 거래 같은 경우는 내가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 한순간에 청산되면서 선물 투자금 전액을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지나친 욕심으로 인한 몰빵 투자, 한방주의 도박 성향의 매매는 내 계좌를 박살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항상 비중조절 원칙 매매로서 꾸준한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